안녕하세요. Choi Terrier Story의 멋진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지난번에 경첩 조절하는 거 말씀드렸더니 영상으로만 봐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번 영상 준비했고요. 싱크대 문짝을 잘 관리를 해야 문짝이 아무래도 오래 사용하면 주방도 오래 사용할 수가 있겠죠. 싱크 경첩 조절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 여기 따라와 보시면 여기 이제 설치된 주방에 보면 경첩이 있어요. 경첩 같은 경우는 나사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요. 이쪽에 뒤에 있는 지금 경첩 같은 경우는 이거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문짝에 달리는 거니까 그냥 두시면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자, 이거를 조절하면 됩니다. 저처럼 드릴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일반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만 갖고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풀면 이게 이렇게 밀립니다. 밀렸다 당겼다 하게 되는 거죠. 이거는 좌우를 조절하는 거고요. 이 좌쪽을 당기고 싶으면 이렇게 풀고 당겼다 이렇게 했다가 하면은 좌우로 이걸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뭔가? 이거는 앞뒤를 조절하는 겁니다. 문짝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라인 수평이 맞는 게 보이실 거예요. 라인 수평을 맞추려면은 이 부분을 풀어서 자, 이렇게 풀면 뒤로 당겨집니다. 그리고 내가 이 길이가 아니면 이렇게 밀 수가 있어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다시 잠궈주면 잠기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걸 다 했는데 높이가 안 맞아요. 높이가 안 맞을 때는 여기 있는 거, 위에 거, 밑에 거, 그리고 여기 밑에까지 같이 풀어줘야 됩니다. 위에 거, 밑에 거 이렇게 풀어 가지고 이거를 툭툭툭툭 때리면 밑으로 내려가겠죠. 그리고 올리고 싶으면 마찬가지로 반대로 밑에서 위로 쳐 올리면 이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경첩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 문짝이 몸통 비해서 보통 한 4mm, 5mm 정도 작게 만들어집니다. 그 갭을 활용해서 전체적인 레벨을 맞출 수 있게 되는 거죠. 제가 그 말씀드렸던 경첩을 조절해야 된다는 이유가 이 몸통에 물건들이 실리게 되면 이 물건이 들어간 만큼 하중이 바뀌게 돼요. 그래서 여기에 경첩에 주는 무게가 바뀌기 때문에 이 무게가 바뀌었을 때 이걸 다시 한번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문짝을 조절해 주시고, 이 깊이를 앞뒤로 조절해 줘야 될 정도로 많이 틀렸으면 이것도 조절을 한번 해 주시고, 이렇게 하시게 되면 경첩을 좀 편리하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절을 하고 나면 이 문짝을 닫았을 때 이 라인을 맞춰서 이 라인이 좌우로 갭이 있게끔 이렇게 균일한 갭이 생기게끔, 그리고 문짝도 앞뒤가 틀어졌다면 아까 조절하는 걸 가지고 앞뒤를 조절해 주시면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이 문짝과 문짝이 쓸리는 현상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문짝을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